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생물자원연구소에서 근무하는 농업연구사 전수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둥근마의 일반적인 특성과 주아를 이용해서 상품마를 생산하기 위한 재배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 재배되고 있는 마는 학명은 디오스코레아 폴리스타차로 같지만 그 괴경의 모양에 따라 장마, 단마, 둥근마로 분류되어 재배됩니다. 그중 오늘 말씀드릴 둥근마는 장마나 단마에 비해 수분이 적고 뮤신 함량이 많습니다. 또한 괴경이 지표 부근에 형성되어 토심이 얕은 토양뿐만 아니라 논재배도 가능합니다. 둥근마는 감자나 고구마처럼 호미로도 수확할 수 있어 단마나 장마에 비해 수확에 드는 노력이 적게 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위 면적당 수확량이 적은 단점도 있지만 둥근마는 재배 및 수확이 쉽고 병해충 발생이 적어 최근 경북 지역의 둥근마 재배 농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재배 관리 시 가장 중요한 특성은 장마나 단마에 비해 얕게 묻히기 때문에 가뭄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설 재배 시 한밭 피해가 매우 심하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점적호스나 스프링클러를 이용한 관수시설을 갖추고 수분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특성은 일반적으로 재배할 경우 둥근마는 주아가 형성되지 않아 절편을 50에서 60g 정도로 절단하여 채화 과정을 거친 후 씨마로 이용합니다. 이 경우 씨마 소요량이 10회당 200kg 정도로 많아 씨마 소요 비용이 많이 들어 농가에 부담을 줍니다. 이에 생물자원연구소에서는 둥근마 주아 착생을 위한 연구를 수행 중이고 그 결과로 둥근마의 경우에도 질소비료의 분시에 의해 주아를 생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둥근마에서 형성된 주아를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단마나 장마의 주아에 비해 그 크기가 매우 작아 콩 한 알 정도의 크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장마나 단마는 주아를 1년 재배해서 다음에 이용할 씨마를 생산하는데요. 그 씨마는 크기가 100g 전후의 작은 마로 상품마로 판매는 불가능해 씨마 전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판매되는 절편씨마로 재배된 둥근마의 경우 괴경 무게가 400g 정도입니다. 하지만 가족수가 줄어들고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주아로 생산되어 절편씨마에 비해 크기가 작은 상품마의 소비자 기호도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생물자원연구소에서는 둥근마에서 수확된 주아를 파종해서 씨마가 아닌 판매가 가능한 상품마를 생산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둥근마 주아를 수확해 겨울 동안 4도씨로 보관해 두었다가 이듬해 4월 중순경 바로 봄밭에 한 잎에서 두 잎씩 파종합니다. 출하가 시작되면 한 줄을 제외한 나머지는 솎음 작업을 통해 제거해 주어야 충실한 괴경이 형성됩니다. 적절한 파종 시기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은 시설 재배에서는 3월 말부터 파종이 가능하고 노지에서는 4월 중순부터 가능합니다. 너무 일찍 파종하면 출하기에 저온 피해를 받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주아의 상태는 출하 후 식물체나 괴경 형성에도 영향을 끼치므로 크기가 크고 무거운 개체를 골라 파종해야 균일하게 자라고 괴경 크기도 커집니다. 파종 후 약 2주가 지나면 출하가 시작되는데 온도가 낮은 저온기에 파종할 경우 출하 시작부터 출하가 완료될 때까지 불균일하게 출하가 되어 개체 간 생육 차이가 발생합니다. 지온이 15도씨 이상 올라가는 4월 중순경 파종하면 출하가 일시에 이루어져 개체 간 생육이 균일하게 생장합니다. 일반적으로 파종에서 출하까지 약 한 달 정도가 소요됩니다. 주아에서 출하된 줄기는 절편에서 출하한 줄기보다 훨씬 가늘고 약하게 자라기 때문에 더 세심한 재배 관리가 필요합니다. 파종 후 5월에서 7월까지 줄기와 잎 덩굴이 급격하게 영양생장하여 최고에 달하고 그 후 점차적으로 속도가 줄어듭니다. 파종된 주아는 7월 초순까지는 주아 형태로 그대로 남아있다가 7월 중순 이후가 되어 괴경이 형성되기 시작하면 급격하게 비대하기 시작해서 쪼그라들어 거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보시는 괴경은 7월 말과 8월 말의 괴경의 상태입니다. 정식 시기가 빠를수록 괴경의 크기가 크고 노지보다 하우스에 정식했을 때 그 크기가 더 큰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8월 말 조사된 괴경 무게가 3월 말 하우스 정식구는 80g 정도, 4월 20일 노지 정식구는 38g 정도가 됩니다. 이후 괴경은 더욱 급속히 비대해서 9월 말 현재 시점에서 3월 말 하우스에 정식했을 때는 170g, 4월 중순 노지 정식구는 93g 정도에 도달했습니다. 네, 말씀드린 3월 말 정식구와 4월 하우스 정식구입니다.
수확 시기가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인데요. 토양 수분이 부족할 경우 형성된 괴경의 비대가 저하되어 수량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수분 관리에 중점적으로 신경 써주시면 씨마 용도가 아닌 상품마로 판매가 가능한 둥근마가 수확될 거라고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둥근마의 주아를 이용한 상품마 재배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생물자원연구소로 연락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